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세련된 네 가지 컬러 조합. 어떤 옷을 입느냐보다 어떤 색을 조합하느냐가 세련됨을 결정짓죠. 지금 소개할 네 가지 컬러 조합은 단순하지만 고급스럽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1. 레몬 옐로우 라이트 베이지. 산뜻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조합. 밝고 생기 있는 인상을 주면서도 베이지가 안정감을 잡아줘요. 2. 그레이 차콜 브라운. 클래식한 무드에 세련된 깊이를 더해주는 조합. 톤 다운 컬러가 분위기를 고요하게 만들어줘요. 3. 라이트 블루 네이비. 맑고 차분한 블루톤은 누구에게나 잘 어울려요. 포멀한 자리에서도 손색 없는 컬러 밸런스입니다. 4. 핑크 블루 그레이. 부드러움과 중성미가 공존하는 조합. 여성스러우면서도 절제된 느낌이 매력적이에요. 매일 옷 앞에서 고민된다면 색 조합부터 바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감각적인 스타일을 만나보세요.